그룹 브레이브걸스의 치맛바람 뮤직비디오가 이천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지난 십칠일 음원 발매와 동시에 공개된 브레이브걸스의 미니 오집 써머퀸의 타이틀곡 치맛바람의 뮤직비디오는 하루 만에 유튜브 조회수 일천만을 넘어서 화제에 올랐습니다. 이어 공개된 지 삼 일 만인 이십일일 이천만 뷰를 돌파, 현재 삼천만 뷰를 목전에 두고 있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멤버 민영은 역주행 이후 삼 개월 만에 컴백이다. 부담감이 있었는데 이렇게 일 위 트로피를 받게 해주신 작곡가, 브레이브 엔터테인먼트 식구들, 무엇보다 오늘 생일을 맞이하신 용감한 형제 대표님께 감사하다고 전했다고 합니다. 브레이브걸스의 신곡 치맛바람은 시원한 사운드와 중독성 강한 멜로디가 인상적인 트로피컬 하우스 기반의 댄스곡으로 발매와 동시에 각종 음원 사이트 차트 일 위에 랭크되며 일본 팬들에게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는데요. 오늘은 브레이브걸스의 신곡 뮤비를 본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여름 노래들 중 가장 좋아하는 느낌의 곡이에요. 일 년 만에 완전체로 돌아온 트와이스와 충분히 붙어볼 만한 좋은 곡이었습니다. 롤링에 이어서 차트 all kill 노리자. 잘 견뎌줘서 고마워요. 뮤비를 본 사람이라면 알고 있는 사람은 많겠지만 최근 사에서 오 년간의 그녀들의 이야기가 주된 내용이 되어 있는 것이 눈물난다. 그리고 사 년 만에 롤링이 폭발히트하고 하룻밤 만에 케이팝의 톱그룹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당신들 덕분입니다 라고 답례의 아이템이나 댄스가 뮤비의 곳곳에서 나오는 게 또 울게 만들었어. 유튜브에서 앨범 들었는데 여름이 곧 다가오는 느낌이었어요. 같은 사무실의 디케이비 유찬의 랩도 좋아. 여러 여성 그룹들이 컴백했는데 확실히 브레이브걸스가 서머퀸인 것 같다고 생각해. 한번 차트를 역주행해서 궤도에 올랐으니까 다음에도 히트를 칠 것 같네요. 해냈구나. 최근 많이 나왔던 복잡한 곡조에 좀처럼 이해하기 어려운 노래들도 좋아했지만 옛날 방식의 밝고 즐거워서 여름이 왔다 라는 느낌의 노래를 이천이십일 년에 들을 수 있어서 기뻐. 여름이 왔어요. 가사에 나온 히트곡과 팬 이름과 야망. 신나는 곡인데 듣고 울어버렸네요. 써머퀸 할 수 있어. 아직 뮤직비디오 공개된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조회수 이천만 뷰는 너무 무시무시해. 브레이브걸스의 일본 팬미팅 가고 싶다. 브레이브걸즈가 만드는 노래들을 정말 좋아하는데 브레이브걸즈가 만든 노래들은 중독성이 강해. 다들 메인 보컬급 실력과 비주얼의 소유자야. 네 명이 웃는 얼굴로 스테이지에 서 있으면 나도 왠지 기뻐져. 하하, 너무 귀여워. 이번 여름 최고로 신나게 만들어줄 곡이야. 트로피칼 목소리 너무 좋아. 이처럼 브레이브걸스의 여름 신곡인 치맛바람은 일본의 팬들에게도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브레이브걸스를 서머퀸으로 만들어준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소식채널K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